어, 영화에서도 나왔지만 천민 출신으로 어, 고려 최고의 자리까지를 넘보는 정말 음, 엄청난 그런 어, 야망가죠.
야망가죠. 예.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사실은 인간적으로 자기 자신이 지켜야 할 의와 또 어, 나름대로는 배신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원래의 어, 선천적으로 가진 그런 어떤 인간미와 또 자기의 야망과 이런 것들이 계속 부딪히며 예, 계속 그, 어, 그런 선과 악이 진짜 싸우는, 그러면서 결국 야망을 택하면서 계속 그 자리로 올라가는 인물이에요.
음. 선과 악이 계속 싸우게 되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겉으로 보여지는 그 느낌은 그저 야망을 쫓는 어떤 한 인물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내면에서는 늘 갈등하고 늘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하지만 자기가 선택한 것은 과감하게 그쪽으로 어, 가게 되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어쩌면 어, 야망가라고 해서 굉장히 인간미도 없이 어, 아주 피눈물도 없는 그런 인물일 수도 있지만 어, 그런 내면의 갈등 같은 것들이 곳곳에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연기를 하면서 있어서 재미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내면의 갈등이 유백의 눈을 통해서 다 드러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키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죠.